백팔 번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 대해서 두 선분 에이디랑 그리고 비씨를 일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을 각각 피알이라 하겠습니다. 여기도 일 대 오고요. 여기도 일 대 오예요. 그럼 지금 정사각형 한 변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여기 길이를 K라고 두면, 자, 여기 길이는 오케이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는 거죠. 마찬가지 알씨 길이를 K, 그 다음에 비알 길이를 오케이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냐면 어, 선분 에이비, 어, 요것도 마찬가지 정사각형 한 변 길이인데 요거를 일 대 이로 내분한대요. 잘 보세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지금 육 케이라고 쓴 건데 여기가 일 대 이면 여기는 몇 케이? 이 케이. 그리고 여기는 몇 케이? 사 케이. 아, 변 길이들을 전부 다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지금 여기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제곱 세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보조선 하나만 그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. 요렇게 그어주면 지금 삼각형 피큐알이 나오죠. 그죠? 자, 여기서 이제 사인 법칙 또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요 사인 세타 값만 구해주면 되겠죠. 코사인 법칙 적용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 각 변의 길이를 알면 되잖아요. 지금 여기 요 변의 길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죠. 루트 오케이 됐죠? 잘 안 보이나요? 저 여기 요 길이가 루트 오케이 이렇게 되고요. 자, 여기는 지금 보면 애매하죠? 여기도 보조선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네요. 자, 어디를? 자, 여기서 여기에다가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지금 여기가 K니까 여기 전체 오 케이, 그럼 여기는 몇 K? 사 케이. 그 다음 여기는 몇 K? 육 케이 이렇게 되니까 자, 요 피알 길이도 구할 수가 있네요. 그죠? 요렇게. 그러면 사, 사, 십육 더하기 삼십육, 오십인가요? 루트 오십이 케이. 루트 오십이 케이. 이건 얼마인가요? 어, 사 곱하기 십삼이니까 이 루트 십삼 케이인가요? 이 루트 십삼 케이. 초록색으로 적어볼게요. 이 루트 십삼 케이. 자, 그 다음은 어, 여기 길이도 구할 수 있죠. 오, 오, 이십오 더하기 사, 사, 십육. 어, 사십일인가요? 루트 사십일. 이거는 이 색으로 적어볼까요? 주황색으로 루트 사십일 케이. 자, 그럼 세 변 길이가 어쨌든 표현된 거니까 코사인 세타부터 구한 다음에 사인 세타 구하는 식으로 가보면 되겠네요. 자, 코사인 법칙. 어차피 계산할 때 요 K는 약분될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바로 해볼게요. 코사인 세타는 두 배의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십삼 분의, 자, 요거 제곱 오 더하기 요거 제곱 아까 오십이였죠? 빼기 요거 제곱 빼기 사십일 이렇게 되겠네요. 분자부터 계산해 볼까요? 어, 요게 얼마인가요? 십일이니까 십육 이렇게 되고, 그럼 요거 사 약분하면 사, 그 다음에 루트 육십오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럼 사인 제곱 세타를 구하라고 했죠. 얘는 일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예요. 요 제곱 관계죠. 그럼 일 빼기 육십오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육십오분의, 자, 육십오에서 십육 빼주면 되겠죠. 어, 그럼 얼마인가요? 사십구죠. 사십구. 그래서 육십오분의 사십구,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